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절에서 5절 읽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바울은 자신의 말과 삶을 통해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눈앞에 밝히 드러나도록 분명히 선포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바로 답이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성도들은 거짓 교사들에게 현혹되어 그 분명한 십자가의 의미를 놓치고 있습니다. 어리석다라는 꾸지람 속에 바울의 답답함이 여실히 묻어납니다. 그들의 회심 자체가 분명한 답이 됩니다. 성령을 받은 방식이 바로 의의 소망에 이르는 방식입니다. 성령이 의의 소망에 이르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할례나 절기 혹은 음식에 관한 율법 규정들을 알기도 전 바울에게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듣고 믿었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고 갈라디아 공동체에게 그 능력을 드러내셨던 것은 그들이 율법을 행위를 의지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듣고 믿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뒤늦게 소개된 율법의 행위들이 무의미하다는 것이 처음부터 분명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믿음을 떠나 율법의 행위들을 의지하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령은 율법의 행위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어집니다. 따라서 성도들이 할례와 같은 율법의 행위들에 현혹된다라는 것은 의의 소망을 향한 달리기에서 성령의 길을 버리고 육체의 길로 빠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해답은 성령뿐입니다. 결국 성령으로 시작하고선 이제 와서 육체로 끝내는 것은 의의 소망을 포기하겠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성령으로 잘 달려왔는데 이제 와서 성령에 이끌리는 삶 대신 율법의 행위들에 속하는 헛된 자랑거리들에 집착한다면, 그리고 이로 인해 성령에 이끌리는 삶의 방식을 팽개친다면 그것은 달리기를 마치는 것이 아니라 달리기를 포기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느냐 라며 안타까워합니다. 로마 제국의 이교적 문화 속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이방 사람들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상당한 어려움을 감수해야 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외부로부터의 압박 혹은 적나라한 박해는 신실한 삶을 방해하는 가장 큰 걸림돌로 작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신자들에게 보낸 신약의 편지들은 고난에 관한 이야기로 차고 넘칩니다. 하지만 성도들은 회심과 더불어 구원을 향한 산소망을 갖게 되었고 현재 고난이 그 소망에 이르는 유일한 길임을 알았기에 기쁨으로 그 고난을 인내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망을 향해 잘 달리다가 중도에 멈추거나 엉뚱한 길로 돌아서면 지금까지 수고는 모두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원하던 결승점에 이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위력을 발휘하는 가치나 조건을 확보함으로써 십자가로 인한 고난을 줄이거나 면해보려는 유혹이 적지 않습니다. 더욱이 이를 믿음의 언어로 포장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것입니다. 당시 교회 주변에 할례를 비롯한 율법의 행위들을 통해 유대인으로 사는 것이 십자가의 걸림돌을 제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신실한 자태를 지키는 것입니다. 다음은 6절에서 9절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로 의로 정하셨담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1절에서 5절이 성도들의 실제 체험에 근거한 논증이라면 6절에서 9절은 구약 성경에 근거한 논증입니다. 6절에서 7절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는 성경의 사실을 근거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라는 원리를 확증합니다. 여기 인용된 창세기 15장 6절은 로마서의 칭의 논의에서도 인용되고 야고보서에서도 그대로 인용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그에게 의로 여겨주셨습니다. 로마서에서 상세히 밝힌 것처럼 여기서의 초점은 아브라함이 행위 없이 믿기만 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바랄 수 없는 죽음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약속하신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임을, 그리하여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능력 또한 있음을 믿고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습니다. 아브라함처럼 현재 신자들 역시 생명과 부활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이 생명을 약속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이 생명을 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생명의 인도함을 통해 의의 소망을 바라봅니다. 8절에서 9절은 논증의 각도를 살짝 바꿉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하신 말씀을 근거로 이신칭의를 증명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장차 이방인이 받게 될 복에 관한 이 창세기의 말씀은 이방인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복을 가리킵니다. 장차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의롭게 하실 것을 성경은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미리 그 복음을 선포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세기에 기록된 이 복음에 의하면 모든 이방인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복을 누립니다. 물론 이 아브라함은 6절부터 7절에서 방금 말한 것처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던 바로 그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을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는 것은 사실 우리가 믿음을 보여준 아브라함처럼 우리 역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말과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성령으로 시작했다면 성령을 따라 계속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의 경험에 호소하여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의 삶을 시작한 것이 이 율법의 행위에 따른 것인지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었기 때문인지 생각해 보라고 호소합니다. 거짓 교사들은 할례와 율법 준수가 의롭게 되는 길이고 복음과 자유를 완전하게 한다고 주장했지만 바울은 그것이 결국 자기 자랑과 만족을 추구하다가 육체로 기결되는 신앙의 퇴보와 타락뿐이라고 강조합니다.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와 감격이 사라지면 언제든 형식과 전통만을 중시하는 율법주의나 사람의 의 그리고 통제되지 않는 육체의 소욕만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내 소욕이 아닌 성령에 이끌려 사는 사람이 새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참 백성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